가야 되나 이거? 쉬고 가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지금부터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아, 아까 전에 옷, 옷 얻었었는데 괜히 가갖고 까불어가지고. <laughs> 그지? 아, 괜히 가서 까불어가지고 개 같은 거. 찢어 찢어. 쉬다 가자고? 뭘 쉬다가 오늘 들어가지 마. 침낭 하나 내려놔? 침낭 찢을까 하나? 엄청 추운가 봐.
I could use this.
아, 그래요? 침낭 찢어버리자. 침낭 어딨냐? 찢어 이거. 옷감 열 개. 한 시간 반 동안 찢어야 돼. <laughs> 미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찢었어. 모자 찢어요.
I'm not ready to die.
왜 죽어? 추워? 여기도 추워? 여기도 춥다고? 그럼 이거 먹고 물 좀 먹고. 아니 여기도 추우면 어떡해. 미치겠네. 플레어 망가짐. 이젠 내가 움직여야 할 때. 랜턴 기름 있으니까 랜턴, 랜턴에다 불 붙이자고? 아, 따뜻해. 더 추움인데? 차.
몸에다가 대고 있어야 되겠다. 하, 진짜 인생 왜 이러냐. 존나 고난이네. 아, 이거 밖에도 만나고 못 나가고 어떡하지? 침낭 깔자고? 아, 몰라. 죽던지 말던지 이 개 같은 거. 열두 시간 동안 자 그냥 개 쌍놈 거. 아, 살았네. Good. 아, 미친. 어, 밖에 바람소리 봐. 이거 실제로 밖에서 들리는 바람소리 아니야? 이거 우리, 우리 집 바람소리랑 똑같은데? 하, 들자. 침낭이 개 해자네. 이런 데서 잘 땐. 지금은 내가 움직여야 할 때. 아, 그나마 좀 낫네. 어제보단 좀 괜찮네. 이게 그만큼 일주일을 살기가 힘들다는 거지. 어, 여기도 집이 있네. 아, 덫. 기다려봐. 여기 집들 털어서 소총 총알 좀 얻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까먹었어. 안 까먹었어. 가만히 있어봐. 여기 이제 얼굴 저렇게 됐다, 야. 얼굴 저렇게 만들기 전에 가만히 있어봐.
That'll come in handy.
내가 군생활하면서 핫팩을 어디다 놔야지 제일 따뜻하냐면
What have we here?
거시기가 짱입니다. 팬티 안에다가 집어넣고 있으면 그 그냥 그, 그냥 세상 다 가지고 그 전립선 있는데 거기다 딱, 딱 놓으면 살짝 이렇게 뽕알이 약간 이렇게 살짝 반숙이 되면서 겁나 따뜻해요 진짜. 아, 총알 없냐? <laughs> 심각한 거 아니야? 총알 너무 없는데? 무게가 너무 무거, 무겁네요. 어... 일단 저 앞에 나가서 불 좀 붙이고 추위 좀 가시면서 어... 요리 좀 하겠습니다.
Looks like I made it through another night.
음흠. 그러니까 고기, 고기 구워서 먹게요. 오케이. 자, 우선 엄청 무게가 초과됐기 때문에 아, 그냥 집으로 돌아갈까? 집으로 돌아가서 다 할까? 쌈지 세트 뭐야? 의류를 만들 때 수선할 때 필요하다. Nice! Nice! 이제 옷 찢어지는 거 다 고칠 수 있다. 신발도. 돌아갑시다 그러면. 뭐예요 저건? 돌아가서 덫도 확인하고 덫도 확인하고 거시기도 확인하고 사슴 지금 잡, 잡지 말자. 어. 사슴은 나중에 진짜 심각할 때 잡자. 사슴 많아. 음. 아, 지금 고기가 지금 여섯 개나 있기 때문에 무게도, 무게도 많고.
엄청 추운가? 하긴 아침에 이렇게 군대에서도 그러잖아. 군대에서 아침에 딱 이렇게 구보 뛸 때쯤에 이렇게 숨 쉬면 엄청 추울 때 기분은 상쾌한데 개 같은 거 너무 추운 거. 어, 손도끼 또 얻었다. 나이스. 아, 또 개 춥네. 야, 너 잡을, 너 잡으려 그러는 거니까 그 덫 건드려갖고 부시지 마라. <laughs> 맞아. 자, 구보 뛸 준비하고 다 상의 탈의 그러면. 아씨, 상의 탈의 그러면. 어, 그 아이씨 뭐 그런 거 하지 말고 그 감기 걸릴지 모르니까 목토시는 해라. 목토시는 하고 뛰도록. 또라이인 줄 진짜. 아무것도 안 잡혔나봐. 아무것도 안 잡혔어. 따뜻한가요? 어, 저 벽에 뭐 있다. 볼 수가 없군요. 덧 만들었는데 저 정도면, 어? 잠깐만. 뒷문이 있어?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뒷문 있는 건 처음 봤네? 아니, 바뀌잖아. 아이씨. 자, 불 좀 붙이고. 불 좀 붙이고. 잠깐만요. 신문지 좀, 좀 찢어 놓을게요. 어디 있니? 신문지야. 신문지 오려놓고. 아, 소리는 진짜 오, 오지네. 와, 소리 진짜 개리얼하다. 종이 자르는 소리 왠지 기분 좋지 않나요? 너무 좋아. 난 스트레스 팍팍 풀려. 변태인가?
옷감을 또 수확을 할 수가 있어? 아, 옷감을 수확하면 붕대가 돼. 오, 몰랐네. 아, 다음 팟은 지금 현재로서는 녹화용으로, 아이 미친, 안, 연료 써야 되겠다 이거. 백 퍼센트. 아, 몸 좀 따뜻하게. 산 적, 정상 복숭아 추위 뭐야. 하, 난해한걸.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아, 시원해. 자, 늑대고기들 좀, 좀 요리들 좀 하고. 와, 장작 두 시간이나 가. 미쳤어. 고기 겁나 많네요. 아, 그래요? 아, 아이폰 식스 케이스는 폰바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폰바! 여기다 놔두는 게 낫겠다. 어디 보자. 고기는 다 구웠거든? 이거 산정상 복숭아 추위 이거 개 같은 거 삼십육 퍼센트인데 이거 이거 먹자. 까갖고.
나무 좀 넣고 물도 좀 녹이죠. 네, 생존 게임이에요. 생존도 강생존도 아니고 그냥 개핵 복숭아탕. 어, 복숭아탕 좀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약간 맛있을 것 같은데? 물 좀 마시고 고기도 좀 먹고. 뭔 놈의 무게가 이렇게. 야, 근데 늑대고기는 무슨 맛일까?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고 싶다. 뭔 맛일지. 아, 냄새 누린내 오, 오지겠다. 맞아 맞아. 누렁내 오지겠다. 맞네. 칼 같은 건 하나만 있어도 되지 않나요? 칼 두 개씩이나 내가 들고 있을 필요가 있나? 아, 근데 아까 전에 침낭 아니었으면 나 진짜 죽을 뻔했네. 침낭 짱이네. 뭐 만들 거 있나 한번 봅시다. 작업대에서. 낚시채비 있고, 늑대 가죽 코트, 늑대 네 개, 내장 네 개? 늑대 가죽 네 개, 내장 네 개? 뭐지? 내장으로 자꾸 뭐 내장으로 뭘, 만, 뭘 만드냐? 왜 이러지? 아, 칼로리가 가려졌어요. 그러면은 여기다 놓겠습니다. 아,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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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Bombastic, I like the bombastic, ayo, bombastic. 실 대신 핏줄을 쓰나? 이거 그러면은 아까 전에 괜히 늑대들 보내줬는데? 늑대 가죽 네 개라. 늑대 가죽 지금 두 개 있는데. 우선 여길 베이스로 잡았으니까 아이템들 좀 아이템들 좀 여기다 넣어놓겠습니다. 캐비넷에. 어... 구급 처치.
진통제, 항생제, 항생제가 겁나 많네. 됐죠? 그리고 도구, 도구 말고 기타. 늑대 두 마리 더 잡아가지고 고기도 <laughs> 고기도 만들고. 아, 잠깐만, 피곤한가 지금? 피로도 괜찮네. 몇 시야 지금? 오후 한 시? 안 보이네. 아, 또 사냥하러 가려고 그러니까 나, 날씨 왜 이래. 좀 자야 되겠다. 아씨, 꼭 사냥하려 그러면 뭐 막 바람이 불든지 막 이래. 조금 노래 왜 이러죠? 한 시간만 자자.